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 전화는 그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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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걸어올게요. 삐뽀 삐삐 뿌, 뿌, 뿌. 어, 안녕하세요. 아, 오, 어. 오늘은 저번에 봤던 저번에 봤던 그 보물을 한번 읽어보려고요. 보물을 읽어요? 네, 보물을 읽어요. 오, 보물, 보물 막 책 같은 거 그러네. 알겠습니다. 보물을 한번 읽어서 얼마나 보물이니까 너무 재밌었고요. 아, 맞네. 보물이니까 재밌겠네. 네, 알겠습니다. 들어보세요. 네, 끊어요. 아, 이렇게 끊어졌는데요. 제가 유튜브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유튜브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, 마지막 엑셀티비로 만나보도록 할게요. 공부해볼게요. 자, 이야기. 카락, 카락! 더 이상 못 놀겠다. 어서 집에 들어가자. 그래! 찌찌, 씨름이라도 했냐? 얼마나 뒹굴었기에 둘 다 먼지 투성이야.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, 이게 뭐하냐. 황사가 심해서 이런 거라고요. 황사? 중국 사막 시, 지대에서 부는 강한 바람에 의해 모래먼지가 멀리 날아가는 현상 말이냐? 맞아요. 그런데 이번 황사는 심한 것 같아. 그렇지? 응. 이상하네. 일기예보에 황사 소리는 없는, 없었는데. 그래요?
내가 뭘 어쨌다고 시비야. 왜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? 그리고 이렇게 건조한 날 청소를 하려면 먼지, 먼저 물을 뿌려야 먼지가 덜 난다는 것도 말이냐? 그래도 난 청소할 거야. 됐어? 끄. 이거는 다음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보물찾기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